자, 아이템 발굴하기 위해서 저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을 사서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시연해보고 이런 일련의 행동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에서 롤 모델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그 롤 모델에 대한 것을 이제 1688이나 이우시장에서 샘플링을 하신 다음에 나의 브랜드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의 브랜드로 인쇄를 해서 네, 그리고 이런 포장 상태도 마찬가지로 잘 돼 있잖아요.
그러면
칼선을 받아서 나의 브랜드로 만들어서 입점시켜서 판매한다면
그러면 내가 아는 만큼 이 아이템 발굴에 대한 능력치가 높아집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그 공기를 통해서 이 조이고 풀고 하는 그런 그 공구입니다. 공구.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에어를 통해서 못을 박는 거죠. 타카, 에어 타카. 그리고 뭐 이런 것만 있느냐 그런 게 아니고요. 공구도 사실 좋은 제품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글루건도 있고 사실 여기 있는 이 글루건만으로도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글루건은 하나 팔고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재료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글루건도 상당히 괜찮게 잘 판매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요즘에 이제 그 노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실버 세대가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차 내리고 오르는 데만 해도 굉장히 힘들거든요. 요건 뭐냐면 바로 그거를 도와주는 보조입니다. 그래서 차량 문 닫힐 때 그 걸리는 데가 있잖아요. 거기다가 얘를 딱 걸고 안전하게 내릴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실버 세대에 아마 잘 팔릴 수 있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뭐 공구들, 리벳건이라든가 아니면 방까기 툴이라든가 또는 호두 까기 기기라든가 정말 괜찮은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 발굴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제품에 대한 여러분의 식견을 높이기 위해서 제품을 보시고 사용해보고 그다음에 검색량을 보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도 또 뭐가 있냐면 이런 multi-tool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잘 팔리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multi-tool 중에서도 굉장히 비싸게 받는 유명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 브랜드 제품하고 품질은 똑같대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그거에 뭐 반값이라든가 가성비 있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면 이런 멀티 도구도 multi-tool도 내 브랜드로 만들기에는 정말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런 공구 하나 집에 갖다 놓으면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 여러 가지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구 툴이 있으면 굉장히 요긴하게 쓰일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이렇게 쭉 많거든요. 쭉 따라와 보시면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이 연필깎이 제품도 상당히 좋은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연필깎이도 나만의 브랜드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연필깎이 같은 경우에는 요 안에 내용물들은 이미 다 있으니까 이 외관만 바꿔서 내 제품으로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아이템 발굴 면에서는 기존에 뭐 네이버나 스마트 스토어에서
롤 모델을 찾으시고, 그 다음에 그 롤 모델에 대한 것을 이제 1688이나 이우시장에서 샘플링을 하신 다음에 나의 브랜드로 여기에 이제 이렇게 나의 브랜드로 인쇄를 해서 네, 그리고 이런 포장 상태도 마찬가지로 잘 돼 있잖아요. 칼선을 받아서 나의 브랜드로 만들어서 입점시켜서 판매한다면 좀 더 좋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 발굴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판매, 고객 관리, 그 다음에 그 후에 발생할 수 있는 세무, 법무, 특허까지 관리를 해드리는 게 바로 스쿠도제의 교육 방식입니다.